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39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시편 139편은 마치 한 사람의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나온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님, 주께서는 나를 살펴보셨고 나를 잘 알고 계십니다. 여기서 안다는 단어는 단순히 이름을 알고 얼굴을 안다는 의미 정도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깊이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 하는 생각들도 아시고 어디로 걸어가는지도 아시고 언제 어디에 누워 쉬는지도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에게 완전히 알려지는 것을 두려워하지요. 드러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의 음지들이 있고 말로 하지 못하는 내면의 상처들이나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습관과 생각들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것은 감시를 위한 것이거나 고발하기 위함이 아니라 품어 안으시려는 사랑의 시선이죠. C.S. 루이스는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시지만 그대로 머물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버리지 않으시지만 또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고치고 빚어서 세워가시고 계시죠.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나를 두루 둘러싸시고 내 위에 주님의 손을 얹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심은 이렇게 감시가 아니라 보호하시는 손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은 너무 높고 깊어서 인간 예의로는 다 닿을 수 없지만 그 아심 때문에 시인은 안전하고 우리는 안전하죠. 이어지는 말씀에서 시인은 마치 도망치듯 되묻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을 떠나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하늘 끝에 올라가도 스올의 깊은 어둠 속에 내려가도 바닷끝 외딴 곳으로 도망쳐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상처받을 때, 지칠 때, 또는 고난 앞에서 사람도 피하고 싶고 하나님도 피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피한 그곳에서조차 하나님은 먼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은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10절의 고백처럼 주님은 거기서도 주의 손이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붙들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디가 거기입니까? 바닷끝 같은 거기, 죽은 사람들이 가 있는 것 같은 스올 같은 거기, 허공 어딘가에 홀로 있는 것 같은 거기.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아픔과 소망 없어 보이는 현실이 바로 거기입니다. 홀로 떨어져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지금이 어쩌면 거기일 것입니다. 삶의 파도가 높을 때, 기도가 잘 나오지 않을 때, 하나님이 멀리 있다고 느껴질 때 거기이고 그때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떠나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성도님이 마음이 무너질 듯 아픈 날이면 혼자 드라이브를 하곤 했다고 합니다. 사람도 보기 싫고 교회도 가기 싫고 기도는 더더욱 하기 싫어서 차 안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멍하니 시간을 보냈다고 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흘러나온 찬양 하나가 그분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도망친 장소에서 들은 그 한마디가 자기를 끝까지 붙잡으시는 하나님의 손처럼 느껴졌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도망한 자리에서조차 함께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 성도님은 사람들과 교회와 예배 자리를 떠나 도망쳤던 그 자리가 바로 스올이었고 바다 끝이었고 허공 어딘가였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거기서도 인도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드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버린 자리에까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어둠, 어떤 외딴 자리를 피하고 뒤로 한 채 버리고 뒤돌아섰는지 모르지만 주님이 바로 거기에 함께 계심을 믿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완전히 아시면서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숨고 싶은 거기에서도 그 순간에도 주님께 피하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